동계올림픽 경기장 운영 실태와 활용 방안을 점검하는 연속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앞서 두 곳의 해외 개최지 경기장 사후 활용 성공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경기장뿐만 아니라 개최 도시 전체가 올림픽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캐나다 밴쿠버 동계올림픽 주 개최지인 휘슬러를 가봅니다. 이종우 기자입니다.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설상과 썰매 종목 경기가 열린 캐나다의 작은 도시 휘슬러입니다. 이곳에는 휘슬러 빌리지로 알려진 관광단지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스키어들로 붐비지만 비수기에도 관광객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알프스풍의 이색적인 건물에는 다양한 식당과 기념품 가게가 들어서 있고 곤돌라와 미니골프 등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또 올림픽을 계기로 도로가 확포장돼 접근성이 좋아진 데다 호텔 등 숙박업소도 대폭 늘어난 탓입니다.
I visit Whistler again because it's a beautiful area, and um, yeah, look around. I love nature, and yeah, the Olympics have been here. It's always a nice uh, memory.
휘슬러는 산악 자전거 성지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스키 비수기인 오월부터 시월까지 산악 자전거 코스를 내달리는 바이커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곳 캐나다 휘슬러에는 스키와 산악 자전거 등을 즐기러 해마다 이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휘슬러의 관광객 수치는 올림픽 전과 후가 확연히 다릅니다. 이천십 년 대회 이후 연간 오십만 명에서 많게는 백만 명 이상 늘었습니다. 천혜의 자연과 다양한 관광시설도 메리트지만 올림픽 개최지라는 사실 자체로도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밴쿠버 동계올림픽 메달 수여식 현장이자 올림픽의 상징성을 간직하고 있는 올림픽 광장에선 야외 공연이나 축제 등 대형 이벤트가 연중 열리고 있습니다.
You know, you can see when you go and, and to the, visit the Olympic rings here in Whistler Village, there's still people get, taking photos with them every day. So obviously there's still a lot of pride, and that legacy will, will continue.
동계올림픽 이후에도 캐나다에선 올림픽이 여전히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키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G1 News 이종우입니다.